첫 장이 1이고, 점화식 이걸 잘 봐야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됐을 때 n제곱입니다. 이웃하는 항의 합이 n제곱이라고 나와 있어. n제곱이라고. 자, 요거 가지고 한번 보기에서 맞는 거 한번 골라봐라. 근데 기역은 말이야. 얘가 첫 장부터 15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라는데 얘 첫 장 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 첫 장에다가 어차피 얘는 이웃한 두 개씩의 합을 알 수 있는 거니까 둘 장부터 묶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짝콜, 짝콜 이렇게. 그치? 이렇게 묶으면 되잖아. 이렇게. 그러면 마지막 짝콜이 지금 15번째니까 뭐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맞죠? 이렇게. 됐네. 그래서 기역은 좀 계산하는 게 어렵진 않은데 1에다가 그럼 자, 여기다가 n에다가 2 넣고 지금 잘 봐야 되겠다. 4 넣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냥 써. 이거 2의 제곱, 4의 제곱, 6의 제곱, 짝수의 제곱이네. 그래서 마지막 14니까 14의 제곱까지 이렇게 쓰면 되죠? 됐죠? 자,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시그마 처리 좀 해볼까? 시그마 1에다가 시그마에 2k 짝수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쓰고 k의 1에서부터 7까지 이렇게 하면 되지. 그치? 자, 그러면 1에다가 뭐 이거 4k 제곱이네. 그럼 4 밖으로 빼내고 시그마 k 제곱이니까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됐다. 이거 계산하면 되겠지, 그치? 그럼 그거 맞을 거야. 561이야, 이거. 계산하면 561 나와. 그래서 이렇게 돼. 니은이 좀 까다롭죠. 니은을 한번 보셔야 돼. 10번 장에서 9번 장을 빼세요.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맞죠? 그럼 얘가 도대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좀 아셔야 되는데, 뭐 주구장창 숫자를 넣는 방법도 있고요. 그 방법도 있고, 여러분들 좀 센스 있게 보시려면 이웃한 항의 합이 나왔을 때 기본적으로 좀 빨리, 어떻게 보면 좀 효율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은 전에도 했듯이 항 넘버를 하나 올리는 방법이야. 이웃하는 항의 합 혹은 이웃하는 항의 곱 뭐 이런 거 나오면 그냥 하나 올려봐봐. 이렇게 올려봐. 그럼 조금 보기 편해지거든? 이 둘 뭐 할 것 같아, 제가? 빼는 거죠. 빼면 얘하고 얘가 사라져. 아래에서 위에 거 뺄게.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빼기 an도 넘길게. 그냥 빼기 an 넘긴다 그냥 이렇게. 얘에서 얘 빼보자. 얼마 남지? 2n 플러스 1 남아. 그래서 이렇게 써놓으면 좀 보기 편하다는 거야. 이게 보기 편하죠. 이렇게. 근데 이건 항넘버를 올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 보시면 얘는 뭐 둘장부터 성립하는 그런 식이 아니에요. 항넘버 줄일 때만 문제가 되는 거고요. 늘린 거니까 전혀 상관없어요. 이거는. N의 1에서부터 그냥 다 넣을 수 있는 거야. 1 넣고 2 넣고 3 넣고 막 다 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에 해당되는 요 숫자를 계속 더하는 건데 뭐냐? 항넘버가 두 칸 뒤로 갈 때 요걸 더하는 느낌이 요거구나. 자, 그러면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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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짝 지들끼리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 좀 생각해 보셔야 돼. 그럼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려면 첫 번째 이제 홀수 번째 얘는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다 이제 n에 1 정도 넣어서 누굴 구해야 되냐면 제2항 정도는 구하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1 넣었어. 1이야. 그러면 1이니까 뭐 둘 장은 0이네. 그지? 자, 여기가 기본 베이스가 돼서 한번 보자고. 어떻게 되나? 규칙 한번 봐야죠, 뭐. 세 번째, 네 번째. 근데 얘가 엄청 큰 넘버를 물어본 것도 아니거든요. 제 10항 정도면 그냥 가는 것도 괜찮아. 어차피 그냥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가는 거야. 그냥 여기까지 가보죠, 뭐. 해볼까? 제 9항 10항까지. 자, 잠깐만. 여기다 쓸게. 10까지만 가면 되지? 여기까지만 가보자. 그냥. 자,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0이고요. 자, 이제 열로 넘어갑시다. 제 1항에서 제 3항으로 넘어갈 때 식이에요. 여기다 n에 1 넣은 거죠. 1. 1 넣으면 얼마? 여기다가 3 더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가 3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제2항에서 제4항 올라갈 때는 여기다 n에 2 넣어야 되겠죠? 2 넣으면 얼마? 5. 그래서 지금 이렇게 더하는 수들이 2씩 커지는 등차수열인 거 보이나? 몇 개만 해볼까? 여기다 5 더하니까 5야. 자, 그럼 여기서 열로 옮길 때는 얼마 더해야 돼? 여기다 제3항이 제5항 되려면 여기다 3 넣은 거잖아. 3 넣으면 7, 7. 그래서 지금 더한 수들이 3, 5, 7, 9, 11, 13 보이세요? 어떤 규칙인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럼 여기다 10이지. 그럼 이렇게 더하는데 얼마? 여기다 9 더해야 돼. 5에다 9 더하니까 얼마? 14. 이렇게 해서 보면 되지. 그래서 그 다음 누구야? 11 더하는 거지. 그래서 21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은 13 더하는 거죠. 그래서 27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얼마야? 15 더하는 거지. 계산 틀리면 얘기해줘야 돼. 36. 그 다음에 17 더하는 거죠. 얼마야? 44?
이거 37이에요.
뭐가요? 이거야?
네.
잘못했어?
A3가 4였.
<laughs> S 잘못됐어? 아, 4네, 이거. 아, 이거 하나 잘못 더해줘. 4. 그럼 여기가 11. 그 다음에 11 더했으니까 얼마? 22. 22에다가 15 더하니까 37. 오케이. 이건 맞지? 이렇게 하면 44. 됐어, 됐어. 아, 이 정도. 그럼 뭐야? 걔가 A10에서 A9 빼는 거니까 얘에서 얘 빼면 7 맞네. 그쵸? 오케이. 여기까지는 해보는 거고요. 이거 가지고 이제 디귿을 푸는 건데, 디귿 봐봐. 디귿은 걔가 원하는 규칙이 짝수 번째에서 홀수 번째 빼세요. 이런 규칙이거든요. 한번 보시죠. 짝수 번째에서 홀수 번째 항을 빼세요. 이거잖아요. 자, n에 1 넣어보면 누구냐면 요 둘의 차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요 둘의 차가 그 다음 항이죠. 그래서 얘에서 얘 빼는 거죠. 짝수 번째에서 홀수 번째. 그러면 얼마? 1이죠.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둘을 빼시면 되죠. 얘에서 얘 빼면 3이죠. 자, 요렇게 두 개 빼시면 되죠. 얘에서 얘 빼면 얼마? 5. 아, 그래서 여기까지는 와야 좀 규칙이 좀 보이기도 하고, 여기서 빼면 이게 아까 물어본 게 이거잖아. 그치? 이거 빨간색 무슨 수열이야? 그래, 등차 수열이네. 아, 이거 등차 수열이네. 2씩 커지고 있네. 됐어. 그럼 일반항도 그냥 만들어 볼 거야. 너는 누구니? 그러면 여기다 1 넣은 게 마이너스 1이고 2씩 커지죠? 그래서 2n, n에 1 넣었을 때 마 1 넣어야 되니까 2n 마 3. 이렇게 쓰면 일반항 나왔다. 그치? 이거 가지고 그냥 마무리 계산하면 돼. 거기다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1서부터 15까지 넣어서 계산하는 거 있죠? 시그마 계산하시면 돼요. 뭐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2k-3에다가 k 1서부터 15까지. 이렇게 계산해봐. 그럼 거기 나오는데 195 나오거든. 계산해보시면. 네, 디귿도 맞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기니디가 다 맞아서 5번이 답이야. 5번이.